잡키스!
Yes.
아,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의 대표 핀테크 기업 웹케시의 김동근 차장님입니다.
맞습니다.
네, 먼저 웹케시는 어떤 회사인가요?
네, <laughs> 저희는 B2B 전문 핀테크 기업이고요. 빅데이터와 경비 지출 관리 국내 1위 기업인 그 웹케시 그룹입니다.
사장님, 이 회사의 다양한 계열사와 사내 벤처에 대해서 한마디 소개해 주세요.
네. 예, 웹케시는 웹케시 그룹의 모회사로 현재 1,000억 규모의 매출을 가지고 있고요. 경리나라, 브랜치, 그리고 in-house bank를 주력 상품으로 갖고 있는 게 웹케시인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쿠콘이라는 회사가 있는데요. 쿠콘이라는 회사는 비즈니스 정보 플랫폼 서비스를 주력으로 하는 회사이고 2022년 아마 매출이 아마 720억 정도 매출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 비즈플레이라는 회사는 그 무증빙 경비 지출 관리라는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고, 저희가 그리고 추가적으로 요즘에 이제 많이 하는 B2B Pay, B2Pay라 그래서 요거까지 같이 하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앞서서 건물도 좀 둘러봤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지어진 지 얼마 안 됐다고 하는데 이 회사가 지금까지 이렇게 성장하기까지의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네네. 네. 네, 저희가 이제 부산대학교 1999년 산학협력단에서 한 10명으로 시작을 했었어요. 근데 지금 현재 2022년 보면은 저희 정규 직원 한 700명 정도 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매출 규모가 커지면서 저희는 IT 쪽에 중점을 둬서 저희가 투자를 IT 쪽으로 하면서 성장한 회사라고 보면 됩니다.
네, 그러면 앞으로도 이 웹케시라는 회사가 어떻게 발전을 할 건지 어떤 회사의 방향성과 관련해서 발전 계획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네. 네. 네, 웹케시 그룹은 이곳 이제 부산 IT 센터에다가 저희가 5년간 440억 원 정도 투자 계획을 갖고 있고요. 인력은 한 200여 명 정도 채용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각 직무별 요구하는 능력이 있을까요?
일단은 저희 웹케시 그룹은 경영 이념 자체가 신의 성실 정직이라는 경영 이념이 있고요. 요거에 일단 부합할 수 있는 사람이 이제 기본 소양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각종 직무별로 보면 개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프트웨어 관련 학과 전공자이어야 되고, 저희가 이제 전공을 하고 어느 정도의 할 수 있는 정도의 능력이 있는 사람을 우선시하고요. 그 외에 지금 사업 쪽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아무래도 핀테크 기업이다 보니까 금융 쪽 그리고 핀테크의 전반적인 내용을 알고 있거나 관련 학과 이런 분을 선호하고요. 그 외에 뭐 사업 쪽도 마찬가지고 금융에 대한 상품의 이해라든지 이런 걸 알고 있는 사람을 선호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차장님이 생각하셨을 때 웹캐시만의 강점이 무엇이 있나요?
네. 저희 회사만의 강점은 저희 처음에 소개해 드렸다시피 저희는 이제 핀테크 기업이니까 선두적인 핀테크 기업이거든요. 쉽게 말씀드리면 최초의 핀테크 상장 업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회사 자체에서 이제 이쪽 시장에서 핀테크 시장을 선도한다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그쪽으로 투자를 많이 하고 있고, 앞으로도 좀 더 이제 선점할 수 있게끔 리더적인 역할을 할 수 있게끔 노력 중입니다.
음, 음. 차장님이 부산 오신 지 얼마 안 되셨잖아요. 이 부산 지사에서의 다니면서 아, 이런 점이 우리 회사 좋은 것 같아.
네. 네. 네.
뭐 이런 거 없어요?
처음 와보셨을 때 어땠어요? 우리만한 회사가 없지 않았나요?
어, 네.
<laughs> 일단은 부산 와서 저 우리만의 회사가 갖고 있는 장점이라면, 지금 부산 쪽 어떻게 보면은 기업들이 다 나가고 있는 실정인 것 같아요. 제가 한 2년 동안 잘 알진 못하지만, 근데 저희는 반대로 이쪽 부산 쪽에 투자를 함으로써 좀 더 형평성 있게 지방 우리 대학생들도 그렇고 이제 인재들을 형평성 있게 좀 더 저희가 배분하려고 같이 이제 채용하려고 노력하는 부분이 가장 좋지 않나 싶습니다.
음, 음, 음. 네.
네.
웹캐시에 되게 다양한 복지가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복지들이 있는지 소개해 주세요.
일단은 웹캐시 그룹은 다양한 복지 제도를 운영해서 최고의 인재를 키울 수 있고, 그리고 휴식은 휴식대로 취할 수 있게끔 많은 지원을 해드리는데요. 일단 가장 기본적인 거는 저희도 제공이 다 되고 있습니다. 주거에 관한 거, 그리고 안식년, 이런 것들도 있고요.
음, 음,
기본적으로 직원 그 건물 자체에 저희가 좀 잘 쉴 수 있게끔 투자를 많이 하는 상황인데, 기본적으로 저희가 본사에는 헬스장도 있고요.
음,
그리고 아까 보셨다시피 카페도 서울도 있고 여기도 있고 쉴 수 있게끔 쉴 공간들도 있고, 그리고 세우고 있긴 한데 증축 중이긴 한데 양양 쪽에 저희가 위플렉스라고 휴양시설을 만들고 있어요.
음,
거기에는 지금 요트는 이미 구매해 놨고, 그 외에 이제 추가적인 것들, 다양한 혜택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 네, 그러면은 웹캐시가 사회에 기여하고 있는 부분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그 회사의 다양한 복지도 있지만 이제 저희가 좋은 기업 문화를 갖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소아암 기부는 저희가 매년마다 진행을 하고 있고, 그 외에 조현정 재단이라든지 이런 쪽에 지금 계속적인 투자를 하고 있고, 캄보디아 쪽도 HRD 센터라 그래서 지어서 이제 국제적으로 캄보디아 쪽도 많이 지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이 회사에 들어오기 위해, 웹캐시에 들어오기 위해 갖춰야 할 요건은 무엇인가요?
네. 일단은 저희 경영 이념 자체는 신의 성실 정직입니다. 여기에 세 가지가 다 포함된다고 생각하는데 신의 성실 정직에 포함되고, 기본적으로는 저희는 아무래도 이름이 그렇게 큰 대기업 회사는 아니잖아요. 브랜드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열심히 하고 기회는 너무 많이 널려 있으니까 열심히 하는 모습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럼 혹시 면접 꿀팁 같은 거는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아, 면접 꿀팁이요?
네.
참고로 제가 인사팀은 아니지만 굳이 말씀을 드리면 작은 회사일수록 그 회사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걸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꿀팁이면 꿀팁일 것 같은데 혹시 면접이나 이런 거 보시기 전에 그 회사를 좀 한번 차근차근 잘 찾아보시는 게 가장 큰 꿀팁인 것 같습니다.
이 회사의 초봉이 어떻게 되는지 질문지가 있었습니다.
아, 초봉이요?
이거는 네, 혹시 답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저희는 대졸 4년제 졸업 기준으로 해서 4천입니다.
이렇게 너무 대놓고 말씀해주셔서 저 당황해서.
네. 이거는 공개돼 있는 거니까.
그다음에 웹케시에 입사하기 위해서 어떠한 과정들을 거치는지 간단하게 소개해 주세요.
네. 저희는 기본적으로 서류 전형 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제 실무 면접이 들어갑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IT 계열 쪽이기도 하고 하니까 실무 면접이 들어가고요. 거기 합격하시면 이제 임원 면접 하고 이제 최종 합격 통보가 나가게 됩니다.
음, 음. 네, 이제 마지막인데요.
네.
부산 지역 취준생분들에게 한마디를 해주신다면?
일단은 IT 센터에 저희가 이제 5년간 투자하기로 하고 인재 채용도 하기로 했으니까 일단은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서울에도 좋은 기업들도 많긴 하지만 근처에서 찾을 수 있는 좋은 회사라는 건 자부하니까 일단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기업 내 생산, 물류, 재무, 회계, 영업과 구매, 재고 등 경영활동 프로세스 등을 통합적으로 연계해 관리해주며 기업에서 발생하는 정보들을 서로 공유하고 새로운 정보의 생성과 빠른 의사결정을 도와주는데요. 정보 시스템 중 하나인 이것은 무엇일까요?
드든
빠방.
ERP?
ERP 안 바꾸시겠어요?
E E R P E R
ERP 가십니까?
네.
안 바꾸시고 가시겠습니까?
E S F P.
에? 왜 저러세요? ERP 가십니까?
네.
네, 예신 씨.
틀렸나요?
정답은 정답입니다.
아.